이 평창에서 또 이 발왕산 케이블카를 타면 많은 분들이 좋다는 얘기를 하는데 어떤 view가 좋길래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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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날씨가 좋은 경우에 올라가셨을 때 여기 평창인데도 불구하고 강릉 바다가 보일 수 있을 정도의 거리가 되고,
여기서 강릉 앞바다가 보인다고요?
네네네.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시는 길이는 3.7km 정도 되고요. 그렇게 해서 올라가셨을 때 해발 1458m 정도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.
와, 그럼 올라가면 시원하겠네요.
네, 여기보다 한 3도, 4도 정도 더 낮은 기온이기 때문에 올라가시면 확실히 시원하게 느끼실 거예요.
그래요? 그러면은 매니저님, 사계절 중에 어느 계절에 왔을 때 그런 아름다운 view를 가장 멋지게 볼 수 있을까요?
아무래도 가을쯤에 오시는 게 구름도 적고 이러기 때문에 훨씬 더 멀리 볼 수 있어서 좋고, 그 다음에 올라가시는 동안 또 단풍이 이쁘게 져 있습니다. 그래서 단풍 시즌이라고 해서 단풍 때 손님이 또 많이 몰리는 경우도 있어요.
그래요?
네.
이제 가을 단풍이 짙게 물들 것 같은데 지금부터 쭉 이곳을 찾아주면 최고의 view를 볼 수 있겠네요.
네. 아, 그럼요, 그럼요.
오.
이제 곧 평창의 가을을 좀 더 가까이서 만나러 갑니다.
아, 설렌다. 기대가 된다.
올라갈수록 풍경이 조금씩 말을 겁니다. 나무의 결, 능선의 굴곡, 그 모두가 강원의 시간입니다.
야, 와. 또 뒤를 보니까, 야, 이 평창의 산세. 와, 강원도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구나. 와.
이 풍경 앞에선 누구라도 말수가 줄어들 것 같습니다. 눈으로 담기에도 마음으로 품기에도 광활한 풍경입니다.
와, 이 발왕산 케이블카를 타고 약 한 20분 정도 올라왔는데요. 이곳은 완전히 다른 세상의 온도를 갖고 있어요. 하늘 가까이 닿아서 그런가 꽤 많은 온도 차이를 느낄 정도로 시원하고 아주 상쾌한 느낌이 드는데 이미 이곳은 가을이 물씬 다가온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나 산 허리에 휘감는 바람부터 해서 저 산자락 너머에 발 아래 구름까지 내다보니까 비현실적이면서도 가을 여행치고는 최고인 곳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.
바람에 실린 계절의 속삭임이 풀잎을 흔들고 마음을 흔듭니다. 그리고 숨을 멈추게 할 만큼 장엄한 풍경이 눈앞에 펼쳐집니다.
아, 천년 주목숲길.
이 높은 곳에서 천년을 살아낸 생명의 흔적, 오랜 세월을 견딘 강인함, 그 시간의 단단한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봅니다.
주목이 참 멋있게 생겼다. 아, 이게 일주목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구나. 하나 되고 긍정의 마음으로 시작하는 기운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데요. 아, 여름에 너무 무더워서 이 시원한 가을을 맞는 이 가을에는 하나가 됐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여행의 시작의 기운을 받아서 한번 설레는 마음으로 계속 걸어봐야겠습니다.
서로 다른 시간들이 이 길 위에서 하나가 됩니다. 오래된 이끼도 가녀린 들꽃도 가을의 첫 마음을 안고 걸어갑니다.
국내에서 가장 높다는 스카이워크에 올라섰는데요. 먼 풍경을 보면 아주 상쾌하고 <laughs> 고개를 숙여서 아래를 보면 상당히 무섭습니다. 와, 아찔한 높이네요. 정말 높이 올라서 모든 세상을 발 아래 두니까 사뭇 가슴에 밀려오는 감정이 좀 다른데요. 오늘은 구름이 제법 많아가지고 이쪽 강릉이나 동해바다를 볼 수는 없는데, 대신 운해 구름이 바다가 되어 산 사이를 가득 메우고 있으니까 이 또한 아주 장관입니다.